핑 베이스
푸시해줘야 돼. 우리 시체 쪽, 우리 시체 쪽.
베이스. 아, 아이고.
어, 나이스. 아, 왜 안 오네? 아,
아따 꼴박 존나 오랜만에 한다.
아니, 쫄아가지고 이거 안 오네. 여기는 오지 않을까?
안 온다고?
예. 그, 구탄총 중에 그, 좋은 거 뭐죠, 형?
JS?
그게 좋나? JS가?
그거랑 MP5.
P5.
아, MP5 맞아, MP5.
MP5 좋아. 둘 다 좋아.
P5 한번 써볼까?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그래.
뭐가 <laughs> 자꾸 아닌데. 차 소리, 다시야.
어이, 차소리.
여기.
다시야.
지나간다, 지나간다.
차 뿔릴 것 같은데? 어?
괜찮아, 괜찮아.
차 뿔리러.
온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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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온다.
아, 나이스.
나이스.
아,
배 타고 있어요?
2번.
세웠어요. 예, 핑에 세웠어. 한 번. 한 번 더.
나도 세트했다. 핑 둘, 총소리 한 대 둘.
아, 확인했고.
한 번에 하나 거기.
엎드린 거 기절이 하나 더 있어. 2번 핑 뒤에.
담벼락, 담벼락.
한 번 갔어요? 한 번에서 내려간다? 혹시?
아, 뒤에 필.
성광 8개다, 개새끼야.
바로 앞에 있는 거 같아.
아, 성광 연막 했어.
하나 까놨어.
성광 8개다, 개새끼.
얘 라스트.
<laughs>
4번에. 연막으로 뛰었어요. 두 대 때려놨어요.
아유.
끝났어요.
바퀴 하나 까졌을 거예요.
응, 네. 가다가 차 숨기겠습니다.
저 한 번에 피트 있어요.
한번에 저기
차 소리.
따라갈까요?
세웠어요?
가보죠.
아니, 가는 중.
근데?
편한 대로 해보죠.
정면?
바로 앞에.
나이스.
잘 깼어요. 죽여.
근데 경찰서
옮겨져.
아백.
경찰서에 사람 많아.
경찰서.
아, 머리 아깝다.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우리가 있잖아.
걱정하지 마, 그냥. 어? 하필. 못 가면 다 죽어.
더 죽겠다. 폭 뿌려놨어요.
네.
폭부터 까야 될 듯? 이거 까줘야 돼. 바위 쪽에 2번. 왼쪽으로 까줘야 돼. 2번 기준. 길다 길다 폭이.
아, 연막 안에 있네.
아,
핑 베이스
푸시해줘야 돼. 우리 시체 쪽, 우리 시체 쪽.
베이스. 아, 아이고.
나이스.
아, 씨, 마우스 키보드에 막혔어.
뭐야?
아, 진짜 진짜.
아니 우리 팀 씨발.
아, 내 상현아.
예.
그래, 고백할 게 있는데 혹시 얘기해도 되니?
예.
차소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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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차소리.
너 나이 할 때 내가 니.
여기 뮤트 했는데? 이쪽?
아, 그래, 그래. 됐다.
저 죽였죠.
아니야. 왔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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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왔다.
뮤트 했어요? 어, 뭐야, 새끼 <laughs> 차에 타 있어.
차 터졌고 그것도 조금 봐야 돼. 뒤에도 있네.
뭐야, 내 차인데.
개발렸다.
개발리기.
아니, 어떻게 내 차에 타.
유린 가나?
응, 가자. 아, 요린 좀 싸움 복잡하긴 한데 가보자.
아, 안 내렸네. 아,
또?
근처에 누구 안 내리나?
제 왼쪽에 하나 있는데 빼는 것 같은데?
야, 없으면은 확인, 확인, 확인.
한 마리.
어, 확인.
어,
그쵸, 내려서 이거 죽여야겠다. 여기 내렸어.
그거야?
바로 앞집 내렸어. 나 아직 위에?
1번?
사람들.
그래야 돼, 우리.
제 바로 앞에?
나 총 안 먹었어, 아직. 예. 나 이거, 뭐야?
나이스.
저 홍션 내렸을 것 같은데, 우리도 아까 첫 판처럼 저기 잠가버릴까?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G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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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go. 당하고는 못 살아.
아, 더 못 살지.
어, 죽여, 그냥. 말로 안 돼.
아니, 싸우고 있다?
몇 번이에요?
모르겠어요. 일로가 안 떠.
확인, 확인.
아, 지랄!
응?
왜? 너한테 누운 거야?
한 마리 뒤에 빠져있어.
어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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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디?
4번 쪽이었는데
4번? 몰래 붙여서 살림 내는 거잖아.
제 위치는 알 거예요. 제가 쏴가지고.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이쪽 라인에 최소 둘 더 있고 아마 더 있어요.
저 좀 많이 멀어요.
괜찮아, 괜찮아.
네, 괜찮아, 괜찮아. 살리고 할게요.
Let's go.
아, 진짜 킬 로그 보이기만 해라, 그냥. 저희, 왜 이렇게 진행할게요?
예?
한 칸씩 이제 한 칸 한 칸 밀밀밀.
무슨 개판이다.
<laughs> 예?
내 앞에 차, 내 앞에 차.
안중, 안중, 안중.
뒤에 와!
뭐야, 버기. 왜 이렇게 잘 쏴?
해줄게, 해줄게, 해줄게.
좀 꼬름한데 임마?
버스.
해야 돼, 해야 돼.
이 앞에 바로 앞에 버스
죽여, 그냥.
개포록인가?
차 내려온다.
오른쪽 위에도 많아요.
그 우리 사이다 맞춰놨어?
개박살 나는데.
집에서 쏜다, 이거.
머리만 두 대 까였는데.
아, 바퀴. 아, 못됐다, 이거. 컴온.
와,
와요. 왔다가 내려갔다.
안 오는데? 차 한 대 더.
아,
이거 다른 팀. 이게 끝이다.
태웠다.
우리 뒤에도 올라온다.
1핑에.
그냥 기다리고.
나이스.
1번이에요?
네.
아, 기다려요, 1번. 우리 바퀴 터뜨리네. 친구는 <clears throat> 여기 올라갔어요, 1번.
외포 지금 싸우는 중? 12번, 14번?
어? 뒤에 바로 가볼래요, 우리?
지금 둘둘 기절이에요.
어, 확인. 바로 가야지. 아, 싸운다, 하긴.
단차에서
끝났다. 싸움 끝났고.
뭐, 어디 있어?
아, 업서클인가? 아, 여기 싸우네, 핑. 1번, 1번. 아, 다 살리겠다, 이러면.
들어오겠다.
저 둘? 둘 타고 있어. 어, 이제 터치하는데?
어?
터치 아직 안 했.
1번에 기절 상태고 그 라인 따라서
뒤에 차. 뒤에 차 온다. 아예 물러 온다. 또 다른 팀.
모르겠다.
오히려 좋아.
그, 켜라.
와, 양. 와.
뭐야.
차에 실은 듯 다시.
될까?
또 터세요.
그치고.
살짝 요렇게 뭐 암살 가볼까요? 위로 답이 없을 것 같은데.
냄. 차 소리. 차 올라오는 중?
당연하게. 여기 쓰고 있으면 좀 곤란한데. 와, 스쿨 좋다.
아, 개 아프다.
아, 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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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있다. 1번 있다. 1번 바이.
해야 될 때 저 힐템 하나.
아, 확인, 확인.
탔고 또 올라오냐?
응. 한 대 더 올린다.
별로 안 돼, 이러면.
아, 자리가. 그쵸? 풀코드인데?
내가 먼저 눕혀볼게. 하이드 해볼래?
바이디.
딴 데 가는데?
바이디. 3번 바이디?
3번 있어요?
3번 바이디 있어요.
눕힐게요.
아이씨. 하나. 따라간다.
손님이 해줄
이렇게 찍어버려, 그냥.
들어온다.
좆됐다. <laughs>
알 못 깔았다. <laughs>
아, 예. 아, 호스 바꿀까?
응.
호스트가 너무 쓰레기임.
아, 맵이 너무 토 나온다.
아, 스캠하죠.
언제까지 <laughs> 쓰기만 할 건데, 씨.
뭐 아무도 안 와 또? 허허.
아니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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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야. 오히려 다행이야. 상현이 오래 살릴 수 있다.
아, 맞아, 맞아.
어, 반티지?
아, 다행이다. 아무도 안 와가.
어? 밑에 사운드. 2번?
식베드 필요, 식베드.
싸운다.
백배드 먹어놨어?
싸운다.
응.
16번. 아, 저 못 참겠는데. 어? 10번 아까 계절인디? 그 론도 너 막 핵 같다고 하네.
어, 죽었네, 근데? 핵이 아니었나 보네.
하킬이에요.
아, 본능으로 우리 다 뛰어가는 거 봐. 아, 어디지?
어?
여기긴, 이공, 이 둘 중에 하나인 것 같은데. 근데 여기서 이렇게 붙이면서 싸우는 것 같은 사운드?
확인, 확인.
사운드. 이 집 사운드
혹시 갈까?
어, 어.
아, 밖에 나와 있다. 밖에 나, 우리 모른다, 이거.
어디, 어디. 아, 오케이, 오케이.
눕힐게.
나이스. 왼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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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왼쪽.
어, 하나 더 있다.
아, 뭐야. 왼쪽도 다 있네. 여기 위에 있어, 위에.
뭐,
3번 위에.
핑이야?
하나는 집
아, 약간 반지.
왼쪽 기절이고.
거기 위에 있었어? 3번.
여기 있어.
아, 진짜 폭 튀었다.
나이스. 나이스, 나이스. 그 방 아니야.
핑 쪽?
바로 오른쪽. 나이스.
뒤에 차 온다.
16번 라스트.
저희가 싸우네. 한 팀은 끝이고 하나 더 있어요.
10번 둘 남았다.
핑 쪽? 차 쪽?
내 주변에
그거랑 오른쪽에도 하나. 1번 쪽. 2대2. 보여주나?
못 보여줘. 그니까, 아,
얘들 클리어 하러 온다.
집 붙였고 하나는? 한 마리가 없지?
한 마리도 이제 왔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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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왔다.
아, 한 마리 이제 들어. 집으로 둘 다 붙였고.
1층 기절.
제 머리 위 약간 그 자리.
아,
와, 주상현, 와.
일부러 가준 건데?
아, 성남 <laughs> 진짜.
아, 죽어놓고 말 많네 진짜. 아으. 아, 복수했다.
오늘 처음으로 한 건 했네.
나이스. 여기서 이제 이거 등강기를 타고 암살을 한번 가볼까요?
어디로요?
목적지는 저도 모르겠어요. 13.
위에 타 있는 애도 있는데?
어디, 드라고가 어디였어 이거?
아, 못 가겠다. 드라군 집이, 아니, 그,
이거 너 1번 받고 그냥 해줘야 돼. 우리 팀 죽어.
아, 오케이. 아,
뒤더라도 해줘야 돼.
위에 타고 있던 애 있었던
오른쪽, 오른쪽, 오른쪽. 나이스.
아, 드라고가 안 보여.
아, 그 지붕 타 있다. 바로 앞 거기.
아, 건너편.
이렇게 잡으러 가죠?
그 건너편도 있어서 그럴 때 좀 조심해야 될 듯. 연막 하나 남았어.
아, 이거 아니 지붕이 있어가지고 애매하다.
<laughs> 아이씨, 나오지 말라는데?
건너편 기절.
어딨어?
오른쪽 둘 아니야?
응, 맞아요.
아, 이 지붕에 둘이다. 지붕에 둘?
우리가 역으로 저 가버리면 되는 거 아니야? 살리러 간다 이거.
없어, 아직. 수아가
제발!
안 보여.
응, 괜찮아, 괜찮아. 한 턴 살았어.
살리러 간다 이거. 무조건 못 살리게 해야 되는데.
응.
지붕에도 있다.
아, 가려질 줄 알았는데. 4번에는 차 없을 텐데.
진짜 징하네. <laughs> 진짜.
까비.